숫자가 굉장히 적잖아요. 그죠? 왜 그러냐면, 나는 조금 더 장사를 해서 돈도 많이 벌고 싶고 사업을 빨리 확장시키고 싶은데 나를 뭐라고 딱 정의해버리는 순간서부터 뭔가 굉장히 많은 제약이 생기기도 하고요.
아, 맞아요.
그렇죠?
네, 네.
실제로 그렇지 않아요. 근데 그게 소문이 어떻게 나는지 모르겠는데요.
아, 네.
어떤 기업도 어떤 광고회사나 크리에이티브 디렉터한테 이렇게 좋은 카피를 써줬으니까 너무 고맙습니다 그러고 10억을 준다?
네.
이런 일은 절대 일어나지 않습니다.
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가 제일 잘 알고 있는 Just Do It이라는 나이키의 카피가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뭐 그런 거 예를 들어서 한 100억 정도 할 것 같죠?
아,
이런 것들이 거기 들어가야 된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면 사실 이런 어떤 제조업 또는 음식점 이런 걸 하시는 분들의 제가 만나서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제일 위험한 이야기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린 참 제품은 좋은데, 정말 좋은 재료를 쓰는데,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네.
근데 선택받는 이유가 뭡니까 물어봤더니 좋은 재료를 씁니다. 이건 좀 답답하죠.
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네.
<laughs> 이렇게 또 뵙게 돼서 영광입니다.
잘 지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저는 2년 정도 됐었죠.
<laughs> 그쵸. 2년 좀 안 된 것 같은데, 예.
네. 그때 대표님하고 인터뷰를 하고 나서 엄청난 일들이 많았습니다. 그때 당시에.
저도 그랬습니다.
네. 그냥 저한테 대표님에 대해서 연락처를 내놔라.
<laughs>
그리고 그 식당이 어디냐, 그 카페가 어디냐, 그 브랜드는 영상에서 얘기하지 않았는데 어떤 브랜드인지 너무 궁금하다.
네.
아, 이런 문의 메일들이 너무나 많았어가지고 이번에 두 번째 또 책을 쓰셨잖아요.
네.
근데 제가 제목을 딱 보고 또 뒤통수를 맞았어요.
<laughs>
당신의 브랜드는 브랜드가 아닐 수 있다.
네.
이 두 번째 책을 쓴 결정적인 좀 계기가 있으실까요?
일단은 제가 첫 번째 책, 이것은 작은 브랜드를 위한 책이라는 책을 썼을 때 가장 큰 제 생각은 정말 본질이 되게 좋은 그런 제품이나 서비스를 가지고 있는데 어떻게 그걸 마케팅하고 어떻게 브랜드로 만들어야 될지 몰라서 좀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런 길이 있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 이후로 저도 꽤 많은 문의도 받고 또 많은 분들을 만나 뵙게 되면서 근데 어떻게 해야 되는데 라는 이야기를 참 많이 들어요. 그런데 그 모든 케이스들에 따라서 제가 뭐 이건 이렇게 하면 됩니다라는 정답이 있으면 좋겠지만 사실 정답이 없잖아요.
네.
이런 방향으로 이렇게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라는 조금 그래도 구체적인 답을 드리고 싶었고, 그래서 이제 책을 보셔서 아시겠습니다만은 주로 제가 실제로 받았던 질문들, 그것들을 기본으로 해서 또 제가 거기에 대해서 드렸던 답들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글로 풀어 쓴 겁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느꼈던 게 한 꼭지마다 실제 사례의 어떤 질문들을 하고 그에 관한 이제 큰 답변들 그리고 구체적인 어떤 사례를 들어서 이게 써놓으신 걸 보고 저는 여기서 약간의 해답을 얻었거든요.
네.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는 또 이 인터뷰를 통해서 좀 해답을 얻으셨으면 하는 마음이 있어서 제가 또 독자분들을 위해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좀 얘기를 해주면 좀 좋을 것 같다라는 게 있어가지고 좀 적어놨으니까 한 개씩 좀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예.
이 서문부터 저는 이게 또 밑줄을 <laughs> 그어놓은 게 있는데, <laughs> 짜장면 시키신 분, 남자는 여자 하기 나름.
네.
그러니까 이게 캠페인 광고나 이런 거에 나오는 어떤 멘트잖아요.
그쵸.
예, 근데 이게 사실 이때 당시에는 이 카피 하나로 뭔가 좀 트래픽도 많이 발생시키고 매출고도 올리고 했던 부분이 있었는데, 요즘에도 사실 카피가 중요하다라고는 하는데 대표님께서는 다른 어떤 개념의 좀 의견을 좀 제시하셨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우리가 이제 브랜드를 알리는 환경이 굉장히 많이 바뀌었어요.
네.
이제 아까 좀 전에 뭐 말씀하셨던 짜장면 시키신 분이나 뭐 남자 여자 하기 나름 뭐 그때 이제 카피들이 되게 막 유행을 했었잖아요.
네, 네.
그러던 시절만 하더라도 사실 텔레비전이 어찌 보면 가장 거대 미디어잖아요.
그쵸.
그 당시만 하더라도 지금처럼 이렇게 컨텐츠의 홍수 속에 살지 않았기 때문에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TV 앞에 앉아 있었고, TV 앞에서 조금 재밌는 컨텐츠를 광고가 보여주게 되면 사람들이 그 다음날 너 이 광고 봤어?
네.
라고 하면서 이야기를 하게 되죠. 일단 그게 제일 첫 번째 미디어적인 이유고요. 두 번째는 그때가 이제 한참 막 마케팅의 시대. 그러니까 마케팅의 시대라는 거는 조금 역설적으로 얘기하면 제품이나 서비스가 가지고 있는 본질의 차이보다는 이제 그게 대부분 비슷해지니까 이제 거기서 누가 더 눈에 띄느냐, 그 싸움이거든요.
네. 맞아요. 그쵸.
다 비슷비슷한 제품과 서비스들 사이에서 광고 카피 하나 정말로 히트 치면은 꽤 잘 팔리던 그런 시절이었기 때문에.
제대로 된.
근데 이제 지금은 이제 그걸 다시 거꾸로 뒤집어서 이야기를 하면 지금 요즘에 TV 앞에 앉아 있는 사람들 숫자가 굉장히 적잖아요. 그죠?
아,
근데 그렇다고 해서 사람들이 인터넷이 내보내는 광고를 그대로 받아들이냐면 그렇지 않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본질이 훌륭한 제품이나 서비스가 아니면 기존의 마케팅의 방식이나 광고의 방식으로 포장하는 거는 이제는 힘들다고 봐야죠.
아,
그럼 카피는 필요하죠. 왜 그러냐면 내가 제품을 만든 사람이 소비자를 직접 만날 수 있으면 내가 말로 설명을 할 텐데 그러지 못하니까 이 카피라는 거는 아까 그런 식의 뭐 관심을 끄는 것도 어느 정도 역할은 할 수 있겠죠.
네네네. 네.
하지만 그것보다는 이제 본질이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이제 그 본질 안에 숨어 있는 그야말로 그 핵심을 글로 표현한 것이 카피가 돼야 돼요.
아,
예, 그리고 이제는 소비자들이 좀 똑똑합니까?
네.
그러니까 그런 이야기를 듣고서 뭐 깜짝 놀라거나 감동받는 사람은 없죠.
맞아요. 또 진부한 카피들도 많아지고 있다 보니까, 네.
점점 많아지고 있죠. <laughs>
그래서 책 내용에서도 나오지만 작은 브랜드일수록 이런 핵심 가치를 정해서 우리가 사업을 하는 게 조금 중요하다라고 하는 어떤 그런 내용도 있었는데, 사실 진짜 작은 브랜드들은 이런 핵심 가치를 정하는 게 진짜 쉽지 않거든요.
네. 네. 그쵸.
이런 걸 좀 어떻게 하면 좀 잘 정할 수 있는지 그 부분도 진짜 궁금했거든요.
일단은 그런 걸 정하는 걸 되게 두려워해요. 왜 그러냐면, 아, 나는 조금 더 장사를 해서 돈도 많이 벌고 싶고 사업을 빨리 확장시키고 싶은데 나를 뭐라고 딱 정의해버리는 순간서부터 뭔가 굉장히 많은 제약이 생기기도 하고요.
네, 맞아요.
그렇죠?
네, 네.
그런데 그러니까 예전에 우리가 이제 막 고속 성장을 하던 1970, 80년대, 90년대까지만 하더라도 우리가, 즉 소비자가 선택할 수 있는 그 브랜드의 개수는 굉장히 제한적이었어요.
적었죠, 생각보다.
그죠? 예를 들자면 뭐 화장품만 하더라도 옛날에 태평양, 한국 화장품, 피어리스 이 세 개 중에 하나 고르는 거란 말이에요.
네. 그렇죠.
브랜드 두세 개, 서너 개가 싸우던 시절에는 마켓 쉐어를 30%, 40% 가지는 것이 목표였지만은 예를 들어서 지금 화장품의 개수가 제가 볼 때는 아마도 뭐 10,000개 단위까지 갈 텐데 1%의 마켓 쉐어를 가지는 게 그게 어디예요?
아, 그렇죠.
근데 그게 만약에 정말로 우리가 음식점이라든지 카페라든지 이런 것들을 생각할 때는 그거는 퍼센티지는 훨씬 더 떨어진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 우리가 좀 욕심을 내려놓고 100%라는 파이의 시장에서 내가 충족시킬 수 있는 하나의 형용사를 찾는 거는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조금 풀어서 얘기하자면 이 작은 브랜드일수록 핵심 가치를 조금 더 세분화해서 정해야 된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작은 브랜드가 나는 되게 맛있는 거야.
아,
나는 되게 멋진 거야. 라고 이야기하는 거는 사실은 착한 사람이 되겠다는 거하고 다르지 않은 얘기거든요.
네.
나쁜 얘기는 아닌데 존재 이유가 사실은 없어지는 거죠.
네.
그래서 작은 브랜드일수록 핵심 가치라는 거는 내가 왜 시장에 존재해야 되는가에 대한 이유예요.
아,
물론 사업은 성장을 해야 되죠.
네.
하지만 이제는 성장하는 방법 자체가 달라졌기 때문에 이제는 내가 정확한 핵심 가치가 뭐고 사실은 거기서 벗어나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두 번째 질문은 이거를 보면서 좀 약간 제가 뒤통수를 또 한 대 <laughs> 맞았는데, 슬로건 하나로 브랜드를 띄울 수 있다고 착각하는 경우, 이 슬로건 하나에 정말 목숨을 걸고 엄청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 이게 어떤 의미에서 이렇게 적어 놓으셨는지.
네. 네. 그게 이제 아까 카피 쓰는 문제하고도 크게 다르지 않은데요.
네.
근데 예전에는 그랬던 적이 있죠. 좋은 슬로건 하나가 브랜드를 생각나게 하기도 하고 다른 브랜드하고 나를 차별화해주기도 했지만은 이제는 본질이 중요한 시대에 자기가 가지고 있는 내재되어 있는 본질이 없는 가운데에서 멋진 말이 만들어지나요?
네. 네. 이거는 이제 인터뷰에 실을 수 있을지 아니면 조금 없애야 될지 모르겠는데 off the record로 한 가지 궁금한 게 생겼는데, 예전에는 이런 카피를 대기업이나 이런 데 이제 만들어주고 비용을 사실 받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제가 이제 듣기로는 어마무시한 금액의 비용을 치르더라고요, 대기업에서는.
네. 실제로 그렇지 않아요. 근데 그게 소문이 어떻게 나는지 모르겠는데요.
네.
어떤 기업도 어떤 광고회사나 크리에이티브 디렉터한테 아, 이렇게 좋은 카피를 써줬으니까 너무 고맙습니다 라고 10억을 준다?
네.
이런 일은 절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럼 한 1억 정도는, 네.
<laughs> 근데 이제 그게 뭐냐면 대부분
1억은 있는 것 같은데요, 지금.
그러니까 우리나라 광고 업계의 관행 자체가 전체 연간 프로젝트 베이스로 계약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뭐 그 담당 광고 회사가 뭐 만약에 200억 정도 광고비를 쓴다고 하면 그 광고 회사는 아마 제 생각에는 한 1년에 20억 정도 수입으로 받아갈 거예요.
근데 그 안에?
그러면 그 안에 이제 그런 게 들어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가 제일 잘 알고 있는 Just Do It이라는 나이키의 카피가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뭐 그런 거 예를 들어서 한 100억 정도 할 것 같죠. 그거 공짜로 그냥 쓴 거예요.
아, 그래요? <laughs>
<laughs> 그게 뭐냐면 나이키의 창업자가 그 필 나이트라는 분이 이제 자기 광고를 전담해달라고 포틀랜드 옆에 있는 와이든 앤 케네디라는 광고회사하고 꽤 오랫동안 일을 했어요.
네.
그러니까 이제 이 광고회사는 또 큰 광고주니까 계속 서비스 잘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래가지고 1987년도에 이제 야, 우리도 브랜드가 돼야 되니까 뭐 좀 슬로건 좋은 거 하나 있어야 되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그 댄 와이든이라는 이제 와이든 앤 케네디의 사장이죠.
아,
그 사람한테 카피를 써오라고 시킨 거예요.
음, 음, 아,
공짜로. <laughs> 근데 그걸 갖다가 한 번에 써주냐면 그것도 아니고 몇 번을 퇴짜를 맞죠.
네.
수십 개를 퇴짜를 맞다가 나중에 에라 모르겠다 해서 써갖고 그게 Just Do It이었는데 그게 됐다라는 그런 후문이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아, 너무 재밌는데요? 이런 이야기가 저는 솔직히 좀 재미있어가지고 한번 여쭤봤습니다.
<laughs>
다음 질문은 여기에, 저는 이 목차를 보면서 조금씩 계속 소름이 돋았었는데, DNA가 없는 것은 브랜드가 아니다라는 거를 이제 목차로 쓰셨고, 이게 약간 브랜드의 DNA를 어떻게 가져야 되는 건지 좀 궁금해하시는 그런 질문들이 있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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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브랜드는 사람이다 라고 이제 전작에서도 이제 말씀해 주셨는데, 그게 조금 연장선상에서 얘기가 될지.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죠. 뭐냐면 우리가 브랜드를 어떻게 만들어 갈 거냐. 그걸 이제 우리가 브랜딩이라고 하잖아요.
네네, 브랜딩.
비유해서 이야기하자면 사람이 아이를 낳아서 아이가 이 사회에서 어떤 인물로 컸으면 좋겠다라는 목표를 가지고 그 목표를 향해서 가능하면 일관성 있게 키워가는 것.
네.
그게 이제 브랜딩이거든요.
네.
그럼 처음에 우리가 어떤 아이를 하나 낳는다라는 거는 제품이나 어떤 하나의 서비스를 개발하는 거예요. 그랬을 때 창업자로부터 DNA를 받는 거예요.
그렇죠.
창업자의 실제 DNA를 받는 건 아니지만 창업자가 가지고 있는 제품이나 서비스는 철학 또는 본인이 가지고 있는 재주, 기술, 노하우 이런 것들이 거기 들어가야 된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그러면 사실 이런 어떤 제조업 또는 음식점 이런 걸 하시는 분들의 제가 만나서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제일 위험한 이야기 중에 하나가 뭐냐면, 아, 우린 참 제품은 좋은데, 아, 정말 좋은 재료를 쓰는데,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본인은 거기에 굉장히 천착하게 되어요. 나의 DNA가 좋은 재료입니다. 제대로 만들었습니다. 속이지 않습니다라고 하는 것은 DNA가 될 수 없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더 이상 DNA가 될 수 없는 것들을 가지고.
예, 그렇죠. 예를 들어서 피자 가게만 하더라도 도대체 서울, 한국 안에 몇 개나 있겠어?
<laughs> 그렇죠.
엄청날 거잖아요. 그러면 그 안에서 내가 선택받는 이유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선택받는 이유가 뭡니까? 물어봤더니 좋은 재료를 씁니다. 아, 이건 좀 답답하죠.
네.
그죠? 그러려면 결국 어떻게 되냐면 내가 피자 시장 중에서도 나는 어떤 고객을 만족시켜야 되겠다. 이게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네.
내가 피자를 만들어 보니까 동그랗게 만드는 이유가 다 있는데 내가 만들어 보니까 이걸 삼각형으로 만드는 게 훨씬 더 좋은 방법이야. 뭐 저는 그냥 제가 아무렇게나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근데 그게 브랜드 스토리가 생기는 거죠. 아, 그게 한 화덕에 들어가면 뭐 예를 들어서 굽게 되는 면이 고르게 되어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된대.
네, 네, 네.
예를 들자면 이렇게 내가 남에 비해서 이 시장에서 존재해야 되고 당신이 나를 찾아와야 되는 이유가 이겁니다라고 얘기하는 DNA가 반드시 있어야 된다는 거죠.
아, 그렇네요.
근데 이제 이런 얘기를 갖다가 특히 프랜차이즈 하시는 분들이 말씀을 들으면, 야, 우리는 다 똑같은데.
네.
그런데 제가 그런 경험을 했어요. 사람들끼리 모여서 와인 시음을 하는데 뭐 안주가 있어야 되니까 어디 치킨을 시키더라고요.
네.
근데 저는 뭐 치킨을 그렇게 자주 먹지 않아 잘 몰랐는데 꼭 뭐 어디에 있는 무슨 치킨을 시켜야 된다는 거예요.
<laughs> 네네.
그래서 내가 그게 다 똑같은 거 아니에요? 그랬더니 절대 안 똑같다는 거예요.
네. 어.
그래서 왜 뭐가 달라요? 그랬더니 거기는 굽기의 정도가 다르다는 거예요, 그 집이. 그래서 그런 것처럼 그런 어떤 미묘한 것들 또는 손님을 대하는 태도라든지 여러 가지 뭐 그런 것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아. 음. 네네. 그래서 쉬운 문제는 아니지만 어쨌든 작은 브랜드일수록 이런 걸 조금 핵심 가치, 그리고 DNA 좀 조금 생각을 하면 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 미쉐린 스타 중에 밍글스 레스토랑 이야기를 좀 하셨는데 요 내용이 전 진짜 재밌었거든요.
네.
네, 한번 좀 해주시면 좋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사실 저는 이제 워낙에는 F&B 쪽에 개인적으로 관심이 많아요.
네, 네.
그래서 누가 어디가 미쉐린 스타를 땄다더라 하면은 이제 좀 가보려고 애를 써요.
네, 네.
근데 솔직히 얘기해서 저는 그 차별점을 못 느끼겠어요.
아, 오히려.
물론 그분들은 굉장히 심과 혈을 기울여서 그렇게 만들어 주시긴 하는데, 정말 그냥 감각의 차이 정도들. 근데 밍글스 같은 경우는 저도 개인적으로 그렇게 느끼기도 했거니와 실제로 이제 전 세계적으로 글로벌에서도 굉장히 높게 평가를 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거는 뭐냐면 기본적으로 그들만의 DNA가 그 밍글스라는 말 안에 잘 녹아 있어요.
네, 맞아요.
mingle이라는 게 이렇게 뒤 엉키 섞인다는 거잖아요.
그쵸, 그쵸.
그래서 제가 여태까지 가봤던 데 중에서는 어떤 프렌치를 베이스로 하면서 거기에 한국적인 요소들을 어색하지 않게 굉장히 잘, 기물들, 그다음에 뭐 메뉴들의 그 레파토리, 그다음에 그 페어링을 하는 그 우리나라 술들, 뭐 이런 것들이 외국 사람들의 눈에 볼 때는 와, 쟤네가 가지는 DNA는 mingle이구나 라는 거를 확실하게 느끼는 거겠죠.
네. 아, 이거는 제일 중요한 거라서 이렇게 반을 <laughs> 접어놓은 건데, <clears throat> 여기 보면 석 달에 걸쳐서 수차례 워크숍, 그리고 계열사 CEO 인터뷰, 직원 대상 설문조사, 이런 거를 하는 거를 저는 사실 예전에는 몰랐어요.
네.
이런 걸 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사실은 하는 이유가 있는 게 아니라 반드시 해야 되는데 그만큼 많은 시간을 주질 않아요.
반드시.
그래서 그게 왜 필요하냐면 특히나 이게 금융업 같은 이런 서비스업 같은 경우는 사실은 차별점을 찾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맞아요. 보이는 게 없잖아요. 네.
예, 아무것도 없거든요.
네.
그렇다고 특별하게 뭐 다른 돈을 주는 것도 아니고 다른 돈을 쓰는 것도 아니고, 결국에는 그 조직이 가지고 있는 공기, 느낌, 태도 이런 거를 사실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아, 그쵸. 네, 똑같죠.
그래서 굉장히 그런 것들은 반드시 필요한데 사실은 현실적으로는 쉽지 않기 때문에 건너뛰어지는 경우들이 많다.
아, 맞아요.
근데 하는 게 좋죠.
여기 또 지금 제가 궁금해서 좀 적어놓은 부분이 있는데, 초보자들의 90%가 석 달 안에 기타 배우기를 그만둔다는 사실.
네. 그거는 이제 그 펜더라는 그 전자기타 브랜드 얘기인데요.
네, 네.
아마 이제 음악 좋아하시는 분들은 많이 아실 거예요.
그쵸.
펜더하고 깁슨이라는 두 개의 양대 산맥이 있잖아요.
네.
근데 이게 이제 20세기까지만 하더라도 팝 음악이 뭐 훨씬 더 인기가 있었고 모여가지고 음악하는 친구들이 또 꽤 많았었고, 그러다 이게 이제 힙합으로 넘어가고 이러면서부터 이게 이 기타 산업이 완전히 이제 꼬꾸라지기 시작한 거예요.
네. 맞아요. 예.
그랬을 때 이제 그 깁슨과 펜더가 보여준 태도의 차이거든요. 깁슨은 야, 그래도 내가 깁슨인데 라는 태도를 가지고 버티다가 결국 이제 부도까지 갔던 거고, 근데 펜더가 이제 좀 달랐던 거죠.
네.
어떤 고압적인 생산자적인 관점에서 소비자로 관점을 바꾼 거예요.
아,
그래 보니까 우리 기타를 그런 expert들, 전문가들이 사는 게 아니라 90%가 처음 치는 애들이 사는 거였어.
네. 아,
근데 얘네들이 그만두는 이유가 한 3주 치다가 도저히 이게 잘 안 느니까 그냥 그 석 달 치다가 그만둔단 말이에요.
네. 음,
그래? 그럼 우린 기타를 파는 게 아니라 기타를 배우는 걸 팔아야 되겠다.
음,
그래서 펜더 플레이라는 앱을 만든 거죠. 그래서 그 안에다가 기타 배우는 그 인스트럭터들의 동영상을 뭐 무지하게 거기다 갖다가 다 모아놨나 봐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거기서 기타를 배우고 재미를 붙이고, 그러니까 기타를 치는 게 점점 재밌어지니까 다음 기타 사고, 이렇게 되면서 펜더는 아주 제대로 잘 살아났다고 하더라고요.
네. 이렇게 사례를 좀 많이 적어주셔가지고 좀 이해하는 데 좀 많이 좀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핵심 가치 이야기를 조금 하다 보니까 컨설팅 했던 이제 기업인 것 같은데, 처음에 딱 해주셨을 때 그리고 나서 몇 개월이 지나고 나서 이게 다 사라지고 없었단 말이죠.
네. 네. 그게 이제 뭐냐면 이런 거예요. 그야말로 완전히 이제 폼 자체를 바꿔야 되는데, 근데 내 DNA는 뭐지?
네.
어쩌면 그거보다 더 중요한 멤버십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제가 하게 된 거죠.
아, 네.
그러려면은 결국에는 남이 쓰지 않았던 방법을 써야 되거든요. 이제 그런 걸 우리가 허를 찌른다고 하죠.
네.